네, 시선 처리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. 네, 중앙이요. 네, 그리고 네, 오른쪽도 시선 처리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른쪽.
네, 안녕하십니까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수택 역할 맡은 곽도원입니다. 여러분 손에 달렸습니다. 여러분 <laughs> 잘 좀 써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확히 얘기하면은 베드씬은 맞죠. 침대가 나왔으니까요. <laughs> 맞는데 키스씬이었고 그리고 사랑씬이었는데 굉장히 많이 떨렸었는데 영화를 조금 전에 봤는데 저보다 더 파격적인 게 김태훈 씨가 더 파격적인 연기를 와, 깜짝 놀랐습니다. 제가 이 역할을 셀프 캐스팅을 하면서 하게 된 이유가 20대 초반에 대학생과의 키스씬이 있다는 그 말에 <laughs> 훅 땡겨갖고 했었는데, 저 정도 김태훈 씨가 하신 역할이 저 정도 파격적일 줄 몰랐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예, 고생.
더웠어요, 그냥.
<laughs> 긴장을 많이 했었었는데, 키스씬은 난생 처음이라 연극할 때도 한 번도 키스씬을 해본 적 없고, 20년째, 20여 년 연기 생활이 처음 키스씬이라 많이 떨렸던 기억이 나는데, 영화 그래도 재밌게 저희들이 웃으라고 이제 만들었던 포인트에 많이 웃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분노에도 여러 종류가 있듯이 카타르시스 즐거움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환하게 웃으면 스트레스가 해소가 될 때가 있고, 실컷 울고 나면 스트레스가 해소가 될 때가 있고, 아니면 신나는 액션 총격씬을 보면서 또 한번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데, 이런 조심스럽게 이런 얘기 한번 영화 보고 났더니 심각하게 질문하지 않고 웃으면서, 저희 영화 보시면서 웃으면서 자기 자신에게 질문 던질 수 있는, 나는 어떤 사람일까 한번 질문 던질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. 물론 저희들도 신나게 막 총격신이 사제총이 <laughs> 나오긴 하지만, 그래도 저희 영화 보시면서 웃으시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, 세상에 대해서 잠깐이나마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깊이 있는 영화가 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관객 여러분, 저희 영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사랑해 주셨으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